오늘 수업 주제는 치어리딩입니다. 일 차시부터 사 차시까지의 영상이 올라갈 텐데 오늘은 치어리딩 소개 및 수업 안내에 관한 영상입니다. 먼저 치어리딩 소개 및 수업 안내는 피피티를 준비하였습니다. 아이들에게 치어리딩이 언제 시작되었는지 역사와 배경을 간단하게 알려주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치어리딩은 세 가지 종목으로 나눠지는데 이 종목들을 각각 소개한 뒤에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여 잠깐 보여주면서 각 종목의 느낌과 차이점 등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참고로 저는 아이들과 액션 치어리딩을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치어리딩을 했을 때 효과를 같이 살펴보면서 치어리딩을 위한 요소에는 무엇이 필요한지, 그리고 우리가 수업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크게 세 가지씩 설명해주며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수업은 첫 번째, 선생님과 함께 치어리딩에 필요한 기본적인 동작 열 가지를 배웁니다. 두 번째로 기본 동작 이후에 팀을 알려줍니다. 그러면 팀별로 열 가지 기본 동작을 연습하도록 하고요. 기본 동작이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세 번째, 팀별로 역할과 노래를 정하여서 그 노래에 맞는 여러 가지 창작 동작을 연습하도록 합니다. 여기서 팀별로 공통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, 창작을 할 때 우리가 배운 기본 동작이 들어가도록 합니다. 두 번째, 팀별로 연습할 때부터 마무리하는 과정까지 영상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제출하도록 했습니다. 저는 치어리딩을 통해 도전과 표현을 같이 평가해봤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잠깐 멈춰서 읽어보시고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수업하러 가시죠.